안녕하세요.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. 오늘은 구수하고 맛있는 짜글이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냄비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얼른 밭에 가셔갖고 감자를 캐 갖고 오세요. 작은 감자를 네 개 정도만 캐 갖고 오셔갖고 필러로 껍질을 제거하신 다음에 절반을 이렇게 썰어 주시고 나머지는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이 안 되게끔 자, 이쁘게 썰어서 주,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자를 요래요래 다 썰어서 준비해 주셨으면요. 자, 냄비에다가 감자를 이쁘게 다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썰어갖고 양념까지 다 계량해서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. 바로 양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부천표 본고 진간장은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갖고 탈탈탈 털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고기 다시다와 설탕은 각 육 그램씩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롯데표 미림은 자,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. 절대적으로 빠질 수 없는 간마늘도 이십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얼큰함과 칼칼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굵은 고춧가루는 자, 십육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찌개의 맛을 업 해줄 자, 대패 삼겹살이에요. 자, 이백 그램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고루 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해찬들에서 나온 태양초 고추장은 이십오 그램, 그 다음에 재래식 된장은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갖고 넣어주시고요. 알싸하면서도 매운맛이 있고 단맛이 있는 양파는 칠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갖고 자, 이렇게 두껍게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잘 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개인 입맛에 맞게끔 나는 좀 더 얼큰하게 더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청양고추 두 개 정도만 입맛에 맞게끔 썰어서 넣어주시고요. 자, 대파는 요 파란 잎으로 갖다가 사십 그램 정도만 자, 큼직하게 썰어갖고 자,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부는 반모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겠는데 맛연사는 이게 두부가 한 모에 오백 그램짜리예요. 그러니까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나가는 거죠. 자, 요 두부를 반모 정도만 자, 넣고 끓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짜글이 찌개에다가 육수를 넣을 건데요. 그냥 맹물로 넣어서 끓여도 맛은 있겠지만 여기다 좀 더 진하고 맛있는 맛을 내주기 위해서 자, 화미, 화미에서 나온 거예요. 이거 사고 분말가루인데 약간 조미가 돼 있어요. 그냥 간이 돼, 되어 있어요. 좀 단맛도 나고요. 살짝 간이 맞춰져 있는데 요거를 잘 풀어갖고 자, 찌개에다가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화미에서 나온 자, 사고 분말가루는 사십 그램 정도 계량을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정순물은 사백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. 맛연사는 뭐 인터넷 구매했고요. 뭐 오백 그램에 뭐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가격 저렴하니까 앞으로 많이 쓸 거니까요. 하나 정도 비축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가스 렌지에다가 시동을 걸어주세요. 자, 불은 강불로 켜주시고요. 자, 뚜껑을 닫은 상태로 자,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
맛있는 맛있는 찌개가 자 요래요래 자 바글바글 끓기 시작을 하면요, 혹시라도 감자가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살랑살랑 흔들어 갖고 자 띄워주시기 바라고요. 어, 불은 중약불로 맞춰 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약 십오 분 정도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맛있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. 자, 중간에 중약불에서 끓여주시면서 아까 전에 썰어둔 대파를 사, 오 분 전에 대파를 위에다가 자 세팅을 해주시고 뚜껑을 닫고 마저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대파는 자 국물에 자작자작하게 잠길 수 있게끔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끓여주시면 되겠어요. 타이머 자 십오 분 이후에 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. 자, 감자가 제대로 익었나 한번 드셔보시면 돼요. 감자만 익었으면 끝났어요. 감자에서 고소한 맛과 고기의 지방층이 잘 녹아 들어가고 국물 맛이 잘 우러나왔는데요. 한번 드셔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자, 이건 뭐 성인 남자분이 한 세 분 정도가 충분하게 드실 수 있는 양이지만은, 야, 이거 소주 안주에도 좋고 밥, 밥 비벼 먹기도 딱 좋은 맛있는 감자짜글이, 뭐 대패 삼겹살 감자짜글이라고 할까요?
음, very good.
한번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구독자님아.
음, 냄새 죽여줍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뜨겁긴 한데 잘 식혀갖고. 음, 와우.
아, 국물도 구수하고요. 감자 때문에. 아, 사과 불맛가루에다 풀어서 그런지 국물이 진해요. 아주 두부에도 간이 잘 뱄습니다. 음, 정말 맛있네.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라요. 음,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소주 안주예요. 음, very good. 딱 좋아요.